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포진 형태 잠깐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기마 대 기마, 오른쪽 절부터 접고 들어가는 기마 대 기마 포진입니다.
예.
안동건 초단은 평택 출신이죠. 평택에서 예, 수학 강사를, 예, 그렇습니다.
안동건 초단이요? 아,
근데 장기하고 이제 수학하고, 장기도 한 판에 장기를 두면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독자적으로. 그렇다면 이제 수학도 예, 문제 해결하듯이 말이죠. 그래서 장기를 한동안 두지 않고 수학만 풀어도 장기수가 는다. 이것이 이제 안동건 초단에 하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수학 잘 두시는 분들은 장기를 빨리빨리 배우시겠네요.
예. 그렇죠. 수학 잘 푸는 사람을 장기. 역시 장기가
예, 수학을 잘 푸시는 분들이요.
체계적으로, 그렇죠. 체계적으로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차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아, 차를 움직였네요.
아, 이 백갑종 팔단은 이번 대회를 위해서, 에, 장기나라라는 사이트에서요, 천대국을 펼쳤다는 겁니다.
아,
지금 장기나라 사이트에서 성적이 뭐, 그 랭킹 오 위 안에 드는 모양이에요.
어,
보통 보면 천대국을 두면은 졸 하나가 는다. 이런 이제 통설이 있거든요.
이야.
그 천대국을 두고 오늘 대회에 출전했는데요. 또 평소에 보면 백갑종 팔단, 아, 거기서 대를 그대로 갑니까? 이렇게 되면 마가 앞으로 나가죠. 앞으로 나가서 거기 대가 끝나고 마가 좌측으로 돌변하게 되면은 백갑종 팔단은 협회에서 이 장기 둘 때 가만히 보면 말이죠. 옆에 배추 한 통이 있어요. 배추 한 통.
배추요?
예.
예.
그, 거기서 이제 배추를 이렇게 뜯어서, 예, 드시는 거죠.
배추를 드세요?
그렇습니다. 또 쌀도 있어요, 쌀.
쌀이요?
예.
생식으로 주로 가시네요.
생식을 주로 하죠.
예.
그 차 안에 보면 이제 건빵이 또 있어요. 저도 이제 건빵을 좋아해서 이제 건빵 한 봉 이렇게 가져오는데 하루는, 어, 집에 그 건빵이 한 포대 자루가 왔어요.
어,
그게 어디 나냐고 그랬더니 그 물어보니까 백갑종 팔단이 한 포대를 줬다고.
건빵 좋아하시는 줄 알고요.
예. 아니, 제가 좋아하니까 건빵을 한 포대를 저를 줬어요.
아,
그래서 건빵, 한 입에 건빵을 세 개 넣어서 먹는 수도 있고요.
어, 예.
하나만 입에 넣어도 아주 맛이 좋아요.
예.
건빵 좋아하세요?
아니, 갑자기 향토의 미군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laughs> 예, 건빵 좋아하죠. 저도 군대에서 아주 건빵 많이 먹었는데.
배추 한 통, 에, 그거 갖고 힘을 좀 내야 될 텐데 말이죠.
예.
배추보다 시금치가 효과 좋을지 모르겠어요.
입단 동기이신가요, 그럼? 이제 김순례 칠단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역시 안동건 초단이 그 아마추어 시절에 우승을 두, 큰 대회에서 우승 두 번 했다는 건 대단한 실력이죠.
예.
그 안동건 초단의 그 지론이 장기는 기물 희생해야만 에, 얻을 수 있다. 그런 이론을 벌써 아마 터득한 거죠.
어.
결국은 자기 희생 없이는 한 판의 장기를 승리로 이끌 수 없다.
예.
에, 벌써 그런 경지라면은 지금 에, 어떻게 보면 기력이 품격이 초단에 있습니다만은 장기 철학은 벌써 구단에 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자, 이제 차가 뒤로 다시 물러나면서 말자 포를, 맨포를 한번 몰아볼 수가 있고요.
예.
에, 안동건 초단이, 아,
지금 백갑종 팔 단의 모습이죠?
여유는 있어 보이죠.
예.
팔 단의 관록이라 그래야 될까요? 뭐 평소에 말씀이 없어요.
아.
예. 뭐 누구하고 다툰 법도 없고요.
어휴.
예. 고요하신 분이죠.
장기만 팔 단이 아니라 인격도 팔 단쯤 되시네요.
예. 아, 거기다 그냥 내공 수료를 위해서, 예. 생, 생, 생쌀 말이죠.
예.
예. 생식도 하고 배추도 드시고.
예. 예, 안동건 초단의 모습인데, 이제, 안동건 초단은 아까 선생님이라고 그러셨죠?
예, 수학 강사죠.
근데, 모습에는 아직 이제, 갓 군대 갔다 오신 듯한 그런 산뜻한 맛이 있네요.
네. 삼십 세, 삼십일 세죠.
어휴, 예, 동안이시구나.
예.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기물이 이제 차례된 상태에 병 하나가 지금 한,
좌측, 예, 첫 번째 좌측 격돌에서 병화를 아주 깨끗하게 지금 도려냈죠.
예, 예,
그러면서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좌측 진영이, 에, 지금 홀로 있는 좌병이 좌사줄에 있는 병이 지금 위태롭습니다. 마가 앞으로 들어서게 되면은 마가 치고 다시 차가 병을 칠 수가 있죠.
예,
마가 후퇴하기도 좀 녹록치 않고요.
예.
그렇다면 거기 전투에서 이병의 손실을 가져오는 거죠.
어,
어, 초반 전투에서 이병이라면 대단한 거죠.
그쵸, 많죠.
상과 마의 무게 사이거든요. 그러면서 좌측에 고스란히 초의 삼졸이 앞으로 내다르면 한의 궁성이 아주 위험해집니다. 초반 응수가 좀 소홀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이렇게 됐나요?
아, 이제 양포 분할을 자연스럽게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그 병 때문에 내 차가 지금은 큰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 병이 가로막아서 지금 출마를 할 수가 없네요. 네.
지금 이제 막 자세를 많이 바꾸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마음에 지금 편치 않다 이런 상황이겠죠?
그렇습니다. 지금이라도 때가 늦지 않았으니까 간주하는 자세로 자기 자신의 위치를 이제 한번 바꿔보는 거죠.
예.
뭐 지금 병 두 개 어떻게 보면 큰 기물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충분히 뭐 싸울 수가 있어요. 예, 한 발 앞서서 일단은 예, 양포 분할을 했습니다. 지금 초에서도 지금 궁이 좌측으로 돌아갈 거예요. 예, 어떤 면포가 뒤로 넘으면서 오른쪽 포가 좌측으로 가고, 즉 상이 뒤에 있어서 지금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막 그렇게 포진 형성을 해야 될 걸로 보여요.
네.
아, 안동건 오단이 거기 쳤네요. 네, 백갑종 팔 단이 지금 자세가 말이죠. 저, 저 자세가 회피에서 많이 나오는 자세예요. 양반다리 하면서, 네, 한쪽 다리를 어떻게 보면 건들건들 하면서 말이죠.
예.
그럼 이제 수를 생각하는 거죠. 자, 이걸 포를 취해야 되느냐. 아, 일단 거기서 또 시작하나요? 아, 그렇게 되면 상 하나가 거기서 또 한 번 희생. 아, 이러면 점수차가 점점 벌어져요. 칠 점의 차가 벌어지네요. 덤을 공제하고 오 점 오가 부족한 상태가 돼요.
공부하는 연구원 같은 자세가 들어요.
하하, 예.
지금 이 장기를 대하는 태도들이 다 다른데, 예.
그렇습니다.
오늘 세 번째 대국인데요.
아, 지켰나요? 아, 이제 드디어 이제 병이 이제 능선을 타고 거기를 들어서네요. 거기 대를 하고 그 차가, 오른쪽에 있는 차가 뭔가 큰 역할을 해줘야 되겠다. 그런 거죠. 이제 이제 저 아래에 있는 포가 상을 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를 걸었죠. 에, 아, 속도가 뭐 초스피드로 그냥 떠버리네요. 여기서 보면 이제 기물이 차포, 차포, 바, 졸, 상과 삼졸이 많은 상황인가요? 아, 상과 이졸이 많은 상황이네요.
예. 분위기가 지금 중반 전투 들어오면서 안동건 초단 쪽으로 많이 넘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기물수에서도 그렇고 전반적인 흐름도 그렇고요.
오졸이 지금 다 살았어요.
예.
그 얘기는 이제 백갑종 팔 단이 이 안동건 초단의 방어벽을 뚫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오히려 선수 공격한 그 안동건 초단이 좌측 마가면으로 들어서면서 좌측을 한번 내달고 거기서 병 하나 제거하고 다시 차를 투입시켜서 또 오른쪽에 있는 병 하나, 병 하나 마저 잡아낸 거죠.
예.
그때 오른쪽에서 뭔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백갑종 팔 단이 거기서 조금 미숙했습니다.
예.
아, 저기 치게 되면 오른쪽 장군의 차가 조를 취할 수 없고 도망을 가야 되죠. 네, 거기 들어서면서 면의 조를 앞으로 이제 올릴 수가 있죠.
예. 아, 포가 넘어갔네요.
지금 거기 칠 수는 있네요. 치고 상장군 하면은 다시 포가 뒤로 떨어지면서 상맥을 막으면 돼요. 자, 그러나 일단 그 안동건 초단이 그 조를 안으로 당길 것 같죠? 네. 차가 다시 와서 후퇴할 수가 있고요. 네. 일단 그렇게 응수를 하나요? 또 과감하게 다시 그냥 면조를 앞으로 투입시킬 수가 있어요. 전진.
제삼 회 케이비에스 장기왕전 본선 일 회전 대국입니다. 박, 백갑종 팔 단과 안동건 초단의 대국입니다.
상당히 보실만한 자세인데요. 일단 거기를 올려서 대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이 점점 단조로워지죠. 어떻게 보면 중간 전투에서 에, 기물이 에?
예.
좋은 쪽에서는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에, 대를 해나가야 됩니다. 상이 좌측으로 한번 날아가서 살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어요. 아, 일단 거기를 당겨줍니까? 네, 그 졸이 올라오면 또 곤란해지죠. 그렇다면 좌측에 있는 병을, 변방에 있는 병을 다시 안으로 에, 당겨줘야 됩니다.
예.
일단 거기를 백갑종 팔 단이 그 프로 식걸 전에 식거리들 한번 들었거든요.
예.
오늘 안동건 초단을 맞아서 고전하는 양상인데요.
백갑종 팔 단 초읽기 들어갑니다.
그렇죠. 일단 거기는 일단 당겨놓고 봐야죠. 자사를 한 칸 위로 올려서 사를 못 때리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백갑종 팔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아, 말씀대로 했네요.
그렇습니다. 면졸이 좌로 가고 이제 오, 오른쪽에 있는 군기마 쪽에 마가 면으로 들어서서 말이죠.
마대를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백갑종 팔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그 길을 일단 놔두고, 그렇죠. 뭐 그거 일단 안으로 들어오지 않을 수밖에 없죠. 일단 목표가 그 백갑종 팔 단은 오른쪽에 포장군도 한번 부르고 차를 좌측으로 빼서, 아, 우측으로 빼서 한번 공격하는 거. 마가 안으로 들어와서 상대의 면포를 한번 제거하는 방법 말이죠.
예.
그런 방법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안동건 초단 초읽기 들어갑니다.
뒤에서 잡아주고 아래에 있는 병이 좌로 일로 가면서 막아야 되죠. 거기는. 뒤를 시키고 그 오른쪽에 올라와 있는 졸과 하단에 있는 졸하고 뭐 좀 대가 좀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백갑종 팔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이제 마가, 궁지마가 면줄로 들어서서 우사줄 쪽에 있는 병과 우측에 있는 말을 동시에 한번 공략을 해보겠다는 작전입니다.
예.
네, 일단 뭐 백갑종 팔 단 거기 물러설 수 없죠.
백갑종 팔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안동건 초단의 성벽들은 아직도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아, 저기는 그냥 저렇게 하고 나서 아래쪽을 그냥 차가 와서 두면은 된다 이런 얘기죠.
예.
다른 수를 풀 필요도 없다. 그럼 깨끗하게 차가 가서 그렇습니다. 대하고 난 다음에는 천하의 백갑종 팔 단도 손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네, 사 올리면 돼요. 이제는 일방적으로 초의 공세가 이어지는 거죠. 마가 오른쪽으로 빠졌다가 다시 장군 한번 불어볼 수 있는 위치에 한번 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상이 우사줄 쪽으로 들어서서 오른쪽으로 내다르면서 또 한번 상장을 부를 수가 있어요.
예.
뭐 혼자 둘, 두는 장기가 돼버렸어요.
이제 이럴 때 이제 하는 얘기가 있죠. 장기판에 오르면은, 에, 우리 한국 프로 장기계의 전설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아.
에, 최종현 구단, 최국수라고 그러죠.
예.
이럴 때는 이제 그러죠. 최국수 와도 안 된다고.
아.
근데 다른 사람 이름을 김순례 칠단 와도 안 된다 이런 얘기는 아예 없어요. 김순례, 김순례 칠단 와서 거기 가서 해설 한번 해보지.
해설자시기 때문에 안 되나요?
그런 얘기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에, 최종현 구단 와야지 된다.
예.
와도 풀 수가 없다. 그런 얘기 나오죠.
예. 지금 이제 안동건 초단이 거의 뭐 승부를 결정 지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네.
졸이 일단 세 개가 많고 사가 하나 많고.
지금 저기서도, 네, 저기서 맨 좌, 좌측에 있는 졸을 한 칸 올린다는 그 감각이 말이죠.
예.
면에 있는 졸은 흔들지 않고 좌측 졸 올려서 그것이 안으로 한 칸, 두 칸 들어와서 공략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상당히 이 판에서 아주 냉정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얼마나 저기 차분하고 보기 좋습니다. 뭐 백갑종 팔단, 네, 그렇죠. 이 한 칸, 두 칸. 역시 상대로 하여금 틈을 주지 않고, 네, 공략을 하겠다.
예.
궁이 돌아서 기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감각이 저하고 비슷하네요. 포가 뒤로 넘고 좌측으로 이동했다가 오른쪽으로 가서, 아, 그렇게요? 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역시 오는 수순은 똑같습니다. 예.
예.
네, 거기 갔다가 기포 가는 거는 뭐 똑같습니다. 그렇죠. 거기 한번 당겨주고, 그 다음에 궁이 안으로 돌고, 포가 기포로 들어서면서 양수겸장 풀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기물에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제 초의 어떤 공격이, 역시 마무리를 지금부터 한번 관심 있게 보는 거거든요.
예. 예.
안동건 초단의 마무리는 어떻게 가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조항을 중시하면서, 예, 천천히 공략하겠다.
예.
또 백갑종, 그렇습니다.
서두르지 않네요, 안동건 초단.
백갑종 일단 뭐 그 지금 영화 나오는 거 보면은 그 챔피언이라는 영화 중에서 에, 그 김득구
예.
선수가 활동한 부분 나오지 않습니까? 김득구의 일기 중에서 나에게 최후의 에, 그 용기가, 의욕이, 에, 싸울 용기가 있노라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지금 그 백갑종 팔 단을 보면은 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말을 달라, 오른쪽에. 마가 이탈할 수도 있고요. 뭔가 이제 서서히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이제 면에 있는 졸들을 한 칸, 두 칸 올라가야 되죠. 자, 그 틈에서 올라가. 아, 그냥 또 거기 놔두고. 아, 이제 서서히 이제 삼졸이 상대 성곽을 타고 이제 오르려고 하는 순간이죠.
백갑종 팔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거의 이제 막바지인데 안동건 초단이 오늘 어떻게 정리를 할까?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궁금해지네요.
그 마무리 작업을 보는 거죠.
예.
선 최선을 다하는 거죠. 백갑종 팔 단은. 저기 포장군도 한번 부르겠다. 예?
예.
그래서 마가 이탈을 하게 되면은 면으로 가야죠. 아, 졸과 마대를 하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뒀어요. 그렇게 또 거기서 포로 맞히는 것도 싫다 이런 얘기죠.
예.
예, 그 많은 예, 졸마대를 할 마지 어찌 내 귀중한 포하고 맞바꿀 수가 있는가. 예, 좌조를, 우조를 안으로 당기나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일단 하나 단간 들어가죠. 이제 오른쪽에는 마가 아래 하단으로 가면서, 아, 거기로 가요? 그렇습니다. 그 사가 갈 자리가 없죠. 이젠 뭐 백갑종 팔 단에 항복선을 할 시기인 것 같은데요. 음, 포가 떨어지죠. 아, 마장, 저기서 이제 면포가 없어도 말이죠.
예.
예, 좌측에 우, 우사줄인 마가 좌사줄로 넘어가면서 입궁하면 올라올 수도 없고, 예, 그렇게 이기는 겁니다.
예, 안동건 초단이 승리했습니다.
예,
이 초단이었는데요. 오늘 백갑종 팔 단을 물리치는 그런 쾌거를 기록했네요. 개인적으로 보면 참, 예, 큰, 아마 이 장기계에서 아마 본인이 기억할 만한 사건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제삼 회에서도 초단이 팔 단을 꺾는 또 이변을 안동건 초단이 먼저 테이프를 끊어버리네요.
예.
아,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오늘 초단이 또 고단자를 꺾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멋진 대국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